해줄래? 좋아요랑 구독. 짠! 여러분 안녕하세요, 조제알통입니다. 야! <laughs> 구독자가 여러분들 벌써 만 오천 명이 됐습니다. 와! 제가 사실 어, 유튜브를 제대로 이제 시작하고 관리한 지가 작년 아마 칠월인가 팔월쯤일 거예요. 작년에 칠월인가 팔월쯤에 구독자 이백 명인가 삼백 명도 안 됐었어요. 그리고 그때 구독하던 분이 기억을 하고 계세요. 그거밖에 안 됐었다는 걸. 근데 이제 어, 작년에 만 명, 예, 만 명이 될 거라는 상상도 못했고 절대 제가 만 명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못했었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한 목표도 없었었어요. 만 명이 되면 뭘 해야겠다 뭐 이런 것도 없었는데 진짜 너무 빨리 이렇게 누군가한테는 작을 수는 있죠. 이게 작을 수는 있지만 저한테 이게 너무 큰 거예요. 큰 거고, 네, 너무 과분한, 그만큼 어깨도 무거운 것도 사실이고요. 근데 내가 더 잘해야 되고, 어, 더 많은 사람들이 나를 봐주기 때문에, 예, 제가 더 잘해야 될 이유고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, 예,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, 예, 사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게 제가 뭐 지금 특별한 수입도 없는데 형님 그 광고도 안 넣고 진짜 그러다가 힘들어지는 거 아니냐고 걱정하시는 분도 <laughs> 계시더라고요. 여러분들 힘들어도 제가 뭐 폐지를 줍든, 예, 노가다를 뛰든 제가 뭐 어떻게 해서든 할 테니까 여러분들한테 절대 뭐 최대한 손을 안 벌리겠습니다. 예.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, 왜냐면 여러분들 이미 봐주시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값어치이고, 여러분들 존재 자체가 어떻게 보면 제가 여기에 있을 수 있고 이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사실 돈을 주고 안 주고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, 저한테는. 예. 그러니까 뭐 물론 돈을 받으면 좋죠. 근데 그거보다 저는 누군가한테 받는 거는 사실 되게 낯간지러운데 주는 거에 있어서는 되게 많이 해주고 싶어요. 근데 사실 저는 혼자고 구독자는 만 오천 명 이상인데 모두를 다 챙길 수 없을 거예요, 분명. 그래도 저는 실시간으로 제 나름대로 소통을 하려고 노-, 댓-, 댓글도 제가 다 달고, 영상도 부족하지만 제가 다 편집을 하고, 최대한 제가 다, 이건 근데 제가 원래 다 해야 되는 거고 제가 하는 게 맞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조금만 부족해도, 예, 여러분들이 어, 제가 발전해가 나가는 모습을 좀 기대해 주시고 좀 더 노력을 하고 부족한 만큼 더 채워나갈 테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부족하고 잘못한 부분에 있어서는 채찍을 해주시고, 네, 잘 했을 때는 아, 그래도 뭐 열심히는 하네 이렇게 생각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욕은 좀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칭찬을 저도 좋아하기 때문에. 아무튼 여러분들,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예, 보충제를 드리겠습니다. 한, 야, 모두 다 드릴 수 없는데 좀 무리를 했습니다. bcaa를, 네, bcaa 맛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예, bcaa를 구매해서 총 다섯 분, 총 다섯 분에게 드리는데, 중요한 거는 당연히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되고, 좋아요 눌렀는지 안 눌렀는지 다 확인할 수 있어요. 좋아요 누르시고 그 다음에 어, 댓글 남겨주시고, 그 다음에 구독은 무조건 돼 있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제가 나머 당첨을 확인하고 추첨을 통해서 그분한테 드릴 때 모든 걸 확인했을 때 만약 구독 안 됐다 그러면 못 드립니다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댓글, 어, 저에 대한 피드백까지 댓글을 남겨주시면 좋, 좋고요. 더 당첨될 확률이 높고요. 총 다섯 분 뽑겠습니다. 제 마음에 가장, 예, 기준은 저예요. 예, 제가 가장 마음이 가고 진짜 이 사람은 진짜다 싶으신 분에게 드릴 거고, 총 다섯 분에게 드리겠습니다. 포도 마시고요, 여러분들. 네, 어, 평이 좋더라고요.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, 저는 안 먹어도 되니까 <laughs> 여러분들이 드시고 운동할 때 한 번이라도 더 제 생각을 하고 힘내서 하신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긴 말 안 하겠습니다. 더 잘 돼서 여러분들에게 가치 있는 사람이 되고 더, 더 자랑스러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만 오천 분, 이만 명, 오만 명, 십만 명 될 때까지 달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뿅!